32번 볼게요. 어, 전 세계 경제 시장의 연결성은 이 전 세계 경제 시장을 잠재적인 감염에 취약하게 만든다. 여기가 됐지? 그러니까 전 세계 경제 시장이 오늘날엔 서로 다 연결이 돼 있잖아. 근데 이렇게 연결이 서로 되어 있다는 것은 오히려 이 세계 경제 시장을 감염에 취약하게 만든대요. 여기서 감염이라는 건 정말 병이 옮는 게 아니라 한 나라에서 이루어진 현상이나, 현상이 한 나라나 한 쪽에서 이루어진 현상이 다른 쪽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여기서는 감염이라고 비유적으로 표현을 한 거야. 어쨌든간 세계 경제 시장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이 사실은 오히려 이 전 세계 경제 시장을 다른 곳에 안 좋은 것을 옮겨가게 만드는데 취약하게 만들었대요. 그다음 넘어가서 금융상의 실패는 그 다음에 make, 그 다음에 소유격 way from A to B 하면은 A에서 B로 나아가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 그래서 경제적인 또는 금융상의 실패는 채무자에서 은행으로 그리고 보증인까지 어떻게 나아간다. 나아갈 수 있다. 끊고 뭐 하면서? 독감과 같이 퍼지면서. 자, 이거를 더 자연스럽게 해석을 하려면 주어 해석하고 분사구문 해석하고 그 다음에 여기 하면 더 나아요. 해석해 볼게요. 금융상의 실패는 독감과 같이 퍼지면서 채무자에서 은행과 그리고 보증인으로 나아갈 수 있다. 그러니까 금융상의 실패가 딱 생기면 그러면 채무자, 돈을 빌린 사람에서부터 은행, 그리고 나중에는 이 은행에 보증을 서준 사람들까지 이렇게 다 옮아갈 수 있대요. 독감처럼. 하지만 there is, there are 뭐뭐가 있다라고 해석이 되죠. 예상치 못한 특징들이 있다. 끊고 뭐에 관하여? 시장에서의 그러한 감염에 관하여 예상치 못한 특징들이 있다. 사실 이 번 보면 이거는 당연한 얘기잖아. 어떤 사람이 돈을 빌렸는데 그걸 갚지 못해. 그러면 그 영향이 은행에게 가고, 왜냐면 은행은 그 돈을 받을 수가 없으니까. 그리고 이 채무자가 돈을 갚을 것이라고 보증을 해준 사람한테도 영향이 가는 건 당연한 거거든요. 서로 연결이 된 건 당연해. 그런데 그런데 어, 시장에서의 감염에 있어서는 그거 말고도 예상치 못한 특징이 존재한대. 그러면 어떤 특징이 있을지가 궁금하잖아. 자, 그걸 해석을 해볼게요. 감염은 어떠한 접촉 없이도 심지어 발생할 수 있다. 그러니까 실제로 어떤 일이 일어나지 않아도 발생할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자, 은행은 지급 불능이 될지도 모른다. 심지어 그다음 여기서 without ing 하면 ing 하는 것 없이라고 해석이 되고 얘가 사역동사거든. 그럼 사역동사, 목적어 다음에 뭐 온다? 동사의 원형 오죠. 해석은 누구누구가 뭐뭐하게 만들다지. 자, 그대로 해석을 해보면 은행은 은행의 투자의 어떤 것도 실패하게 만드는 것 없이도 지급 불능이 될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은행이 자신이 한 투자에 실패를 하지 않고도 자기들 자기 은행에 자신들의 이 은행에다가 돈을 맡긴 고객들이 돈을 찾으러 왔을 때 그 돈을 지급하지 못하게 될 수도 있다는 얘기야. 여기까지 되시죠? 그럼 왜 그런지가 궁금하지? 두려움과 그리고 불확실성은, 그냥 괄호가 세 개니까 뒤에서부터 해야 되죠? 어, 다시 한번 보시면 두려움과 그리고 불확실성은 나쁜 투자로 인한 연속되어지는 실패처럼 금융시장에 손해를 끼칠 수 있다. 여기까지 됐지? 그러니까 두려움과 이 불확실성이라는 것은 은행이 투자를 했는데 거기에서 계속 실패를 해서 생기는 그러한 어, 것만큼이나 금융시장에다가 손해를 끼칠 수가 있대요. 그 다음 다음 문장은 가정법 과거 문법이 사용이 됐거든. 형태가 어떻게 돼? if 주어, 그다음 동사의 과거형, 콤마 찍고 그 다음에 주어, 제일 중요한 게 이거야. 조동사의 과거형. 그 다음 뭐 온다? 동사의 원형. 조동사의 과거형 우리가 알고 있는 거 뭐 있어요? can의 과거형 could, will의 과거형 would, may의 과거형 마이트가 있었지. 그래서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되면 뭐가 된다? 가정법이 되는 거야. 그리고 가정법 과거는 해석이 어떻게 된다? 만일 뭐뭐 한다면 뭐뭐 할 텐데 이런 식으로 해석이 돼요. 자, 해석을 해보면 만일 우리가 내일 모두 일어나서 아, 일어나고 그리고 Bank X, X라는 bank가 지급불능이 될 것이라고 그렇게 믿으면 그러면 그것은 여기서 이 it은 Bank X인 거야. 이 X은행은 지급불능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내일 딱 일어났는데 근데 갑자기 이 X은행이 지급불능이라는 소문이 들려서 그걸 우리가 믿게 돼. 그러면 실제로 이 은행은 고객들한테 맡긴 돈을 돌려줄 수가 없게 된다는 얘기야. 사실 한 다음에 칠 번 문장에 대해서 부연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얘가 가짜 주어. 얘가 뭐야? 진짜 주어야. 근데 여긴 지금 or에다가 세모를 치면 주어가 두 개인 거야. 이 to부정사가 첫 번째 주어고 그 다음 여기가 두 번째 주어예요. 여기까지 되시죠? 그리고 우리가 to부정사의 동작을 누가 하는지를 나타내고 싶으면 to부정사의 앞에다가 for 플러스 명사나 of 플러스 명사를 이용을 해서 나타낼 수가 있거든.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라고 부르고 의미상의 주어는 해석이 된다. 뭐뭐이 뭐뭐 가로 되죠. 그리고 의미상의 주어가 있으면 여기 먼저인 거야. 그래서 사실 우리가 that절이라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이나 또는 땡땡땡을 두려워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 동작만 해도 어떻게 될 거란 얘기야. Bank X가 지급불능의 상태가 되기에 충분하다는 얘기 하고 싶은 거야. 자, 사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이 Bank X가 어떻게 할 거라고? 망할 것이라고 믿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이나 또는 단지 우리의 집단적인 두려움을 두려워하는 것은 뭐 할 것이다? 충분할 것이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X라는 은행이 망할 것이라고 믿을 것을 두려워하는 거야. 어, 다른 사람들도 다 X은행이 망할 거라고 믿으면 어떻게 하지? 이렇게 생각을 하거나 아니면 우리 모두가 그런 생각을 가질까봐 두려워하는 것을 또 걱정해. 그러면 충분히 그것만으로도 X은행은 망하게 된다는 얘기야. 여기까지 되시죠? 자, 그다음 넘어가서 우리는 모두 심지어 that절이라는 것을 알지도 모른다. 뭐를? X은행이 건강한 투자로 잘 운영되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지도 모른다. 여기까지 됐지? 자, 그 다음 넘어가서 계속 지금 칠 번부터 시작을 해서 여기까지가 다 가정법이기 때문에 다 뭐가 사용이 된 거야? 조동사의 과거형이 사용이 되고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되시죠? 음. 그래서 여기도 may의 과거형 might 사용이 된 거 보지? 그래서 우리는 모두 심지어 X뱅크가 건강한 투자로 잘 운영되어진다는 것을 알지도 모른다. 하지만 만일 우리가 다른 사람들이 그들의 돈을 인출한 할 것을 예상을 한다면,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그들의 돈을 빼갈 것이라는 걸 예상을 하면, 그러면 우리는 두려워할 거래. 뭐를? 우리의 돈을 빼가는 마지막 사람이 될 것을 두려워한다. fear 뒤에 목적어로 ing 거면은 ing 할 것을 두려워하다라고 해석을 해야 돼요. 그리고 pull out 이렇게 두 개의 단어가 만나서 하나의 동사 뜻을 가지는 걸 뭐라고 부른다? 이어 동사라고 부르고요. 이어 동사의 목적어, 그러니까 을를에 해당이 된 단어가 만약에 일반 명사면 이어 동사의 가운데다가 써도 되고 이어 동사의 뒤에다가 써도 되거든. 그래서 여기는 pull their money out이라고 써도 되지만 또 뭐라고 써도 된다? pull out their money라고 써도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되시죠? 여기도 똑같은 이유로 pull our money out도 되지만 pull out our money라고 써도 된다는 얘기야. 그다음 여기, 여기까지 됐죠? 그다음 마지막 문장 볼게요. 재정적인 고통은 자기 충족적일 수 있다. 그리고 금융시장에서의 특별히 골치 아픈 그러한 측면이다. 여기서 자기 충족적이라는 거는 스스로가 초래하는 이라는 뜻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재정적인 고통이라는 거는 내가 겪게 되거나 또는 우리 전 세계 시장이 겪게 되는 그러한 금융상의 안 좋은 면이나 고통 같은 거. 예를 들어서 은행이 지급불능이 되는 것. 이런 것들은 우리 스스로가 만드는 것일 수도 있다는 얘기야. 어떤 문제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금융시장에서의 특별히 골치 아픈 측면이기도 하다. 그래서 이 문장은 동사가 몇 개가 되는 거야? 두 개가 되는 거야. can be가 첫 번째 동사, and 세모치고 is가 두 번째 동사. 이럴 땐 어떻게 해석한다고 했어요? 첫 번째 동사가 데리고 다니는 부분 해석하고 두 번째 동사가 데리고 다니는 부분 해석이었지.